원래 우리가 요소수 가득 채워서 드리려고 했는데 요 차량은 요소수 가득 채, 차여져 있으니까 요거 그냥 실어드리자.
어, 서비스예요?
서비스. 잘 보이는 쪽에 놔야 되잖아. 그래야 알잖아. 잘 보이게.
<laughs> 너무 대놓고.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이십 년식 포터투 출고한 차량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이제 켜게 됐습니다. 자, 요거는 경기도에서 이분이 직접 오셨어. 통으로 이제 그 처음에는 우리 매입할 때는 통으로 달려 있었지, 넘버가.
네.
오셔서 그냥 차 놓고 가신 분이야. 차 좋으니까 딱 놓고 팔아달라. 딱 놓고 가셨던 거야. 딱 놓고 갔던 거 또 이제 금방 또 판매가 됐지. 영업용모 달려 있, 있고 차는 이십 년식에 또 옵션이 또 기가 막혀. 이게 진정한 풀옵션. 어, 요거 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근데 눈깔이 하나가 시원찮다, 야. 그지?
아, 네.
눈깔이 교체 좀 해주고. 야, 우리 그 고객님들 다 특이점이 다 있잖아. 특장점이 뭐야? 항상 차를 주실 때는 타이어를 교체해서 주신다.
아, 네.
영상에 많이 올라가 있지? 마찬가지야. 타이어 교체하고 얼마 되지도 않았어, 타이어가. 대신에 또 뭐가 있어? 타이어 주시고 휠 캡을 꼭 빼시더라고. <laughs> 어, 저 희한하지 않아?
<laughs> 맞아요.
<laughs> 자, 휠 캡 벌써 몇 번째 사는지 모르겠어. 자, 요거 휠 캡도 다 장착해서 드릴 거라서 여기다 이제 영상, 우리 송대리가 달고 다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십 년식이니까 요소수 들어가고, 여기 바닥도 철판으로 잘 보강이 되어 있죠. 이분은 아예 그 정리를 하시는 거라서, 용다리를 아예 정리를 하시는 거라서 다 두고 가셨어. 이렇게 보면은 용품들도
어,
요것도 다시 살려면 또 돈이야.
네.
어. 이게 영업용 넘버 달려있는 장점이지, 진짜 이게 큰 장점이야. 자, 실내 한번 들어볼까? 진정한 풀옵션인지 아닌지는 뭘 보고 확인해야 돼?
어, 여기요.
여기.
아, 여기.
자, 오토 에어컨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거야.
네.
자, 이거를 풀 오토 에어컨이라고 해.
네.
주행거리는 십만 킬로미터. 여기 이십 년에 십만 킬로미터면 어, 일을 조금 열심히 하셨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지.
아,
차선 이탈. 방지까지는 안 되고 경고.
음,
경고. 근데 요게 들어가 있으면 뭐까지 있는지 알아? 앞에서 갑자기 차가 서잖아.
네.
그래서 그만큼 차값이 비싸다. 선들이 이렇게 주렁주렁 있냐. 이거, 근데 이거는 뭔지 알아?
하이패스?
아이패스인데?
아이패스는 뭐예요?
하이패스 여기 순정으로 달려있잖아.
그럼 이건 뭐예요? 아이패스가 뭐예요?
처음 보는 건데 혹시 요거 아시는 분 댓글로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블랙박스 쓰던 거 딱 있고, 내비게이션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와, 이, 야, 얘는 화질 좋다. 잉.
네.
와, 다 이렇게 썬팅 진하게 하시고 백미러 안 보이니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아,
어, 이렇게 이전된 등록증 이렇게 나와 있고요. 허가증까지 이렇게 받아봤습니다. 자격 증명원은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협회에서 대구로 직접 보내준다고 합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처음에 자기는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세 달이든 괜찮다, 기다린다, 허락만 달라고 하고 그냥 진짜 어느 날 저녁에 오셔가지고 놓고 가셨어 그냥.
어,
<laughs> 어, 우리는 또 어떤 회사야 또 가져오면 또 바로 정리해드려야 되잖아.
어, 그쵸.
이전 등록 마무리까지는 딱 한 달 걸렸다, 한 달. 자, 꼭 확인해야 돼. 요소수 있는지 없는지.
만땅이네요.
어, 채워놨냐?
아, 의대형이 쳐놨나?
너네가 채워놨다고? 이건, 이건 채워놓은 거야, 그지? 그쵸. 의대 죽었어. 의대 잡아와. 자, 그럼 오늘 어, 이십 년식 영업용 남바 톡으로 매입한 차량 서울로 톡으로 판매한 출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확실히 이게 휠캡을 꽂은 거하고 안 꽂은 거하고 너무, 너무 달라요.
달라요. 근데 이거 진짜 왜 빼는 거예요? 휠캡을?
내가 볼 때 타이어 교체하면서 세배가는 게, 이거 돈을 얼마나 한다고 뭐 이거.
새벽 하나?
타이어 가게에서 까먹은 거야.
네. 아, 껴주는 걸요?
어. 내 개인적인 생각이야. 어. 까먹은 거야. 자, 원래 우리가 요소수 가득 채워서 드리려고 했는데, 요 차량은 요소수 가득 채, 차여져 있으니까 요거 그냥 실어드리자.
어, 서비스예요?
서비스. 잘 보이는 쪽에 놔야 되잖아. 그래야 알잖아. 잘 보이게.
<laughs> 너무 대놓고.
<laughs> 요소 챙겨드리면은 이제 한, 한 두 달, 세 달은 걱정 없으실 거야. 자, 진짜로 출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